한의학에서는 명현현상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이는 건강을 회복하는 과정에서 일시적으로 몸에 불편함이나 통증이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쉽게 말해 아픈 부분이 드러나며 치유가 시작되는 과정입니다. 현대의학에서도 비슷한 현상을 금단 증상이나 디톡스 반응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중독에서 벗어나는 사람들은 회복 과정에서 다양한 심리적, 신체적 고통을 경험합니다. 심리적으로는 불안, 우울, 분노가 찾아올 수 있으며 신체적으로는 피로, 두통, 근육통 등이 나타납니다. 이는 치유의 필연적인 과정입니다. 현재 통계에 따르면 현대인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중독 상태에 있다고 합니다. 가벼운 중독은 탄수화물 과다 섭취에서 시작해 심각한 경우 마약이나 니코틴 의존까지 이릅니다. 우리가 아침에 이유 없이 무기력하고 심리적 불편함을 느낄 때 그 원인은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중독의 증상일 수 있습니다. 하루를 시작하며 마음과 몸이 힘들다면 먼저 자신에게 이렇게 질문해 보십시오. 이 불편함은 중독에서 오는 것인가? 많은 중독은 특별한 약이나 복잡한 치료가 아니라 단순히 견디는 것만으로도 극복할 수 있습니다. 그 견딤의 과정이 바로 디톡스입니다. 해독의 기본 원리는 단순합니다. 몸이 원래의 균형을 회복하도록 돕는 것입니다. 아침과 점심을 굶어 보십시오. 아무것도 먹지 않고 허기가 깊어질 때까지 기다리십시오. 최소한 아침 한 끼라도 굶으며 진정한 배고픔이 찾아오는 시간을 경험해 보십시오. 이 과정에서 우리는 우리의 몸이 중독에서 벗어나고 자연적인 치유 능력을 회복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디톡스는 자신을 비우고 기다리는 용기입니다. 모든 해독의 시작은 과도한 욕망과 습관을 내려놓는 데서 출발합니다. 오늘 아침 당신이 느끼는 불편함을 견디며 그것이 치유의 과정임을 받아들이십시오. 몸과 마음을 정화하는 길은 지금 당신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